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하이브입니다. 네, 이 하이브 원래 빅히트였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영상에서 강조드렸을 겁니다. 네, 그런 만큼 오늘 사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하이브가 주가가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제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사셔서 이미 수익분들, 수익을 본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아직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 지금 현재 외국인의 매수가 몰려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 좋은 정보 가져갈 수 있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주제인 하이브의 차트 보시면서 지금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이 수급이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보면은 외국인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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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매수를 지금 십이 일째 연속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외국인이 쓸어 담는 이유가 뭐냐? 예, 일단 가까운 이슈로는 현재 하이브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비티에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온 실적입니다. 그리고 현재 오월 이십일일에 비티에스의 컴백 소식이 있습니다. 예, 이제 보시면은 지금 비티에스가 오월 이십일일에 상장할 예정이고, 아, 아니 상장이 아니라 컴백이죠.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예, 컴백할 예정이고, 그리고 저스틴 비버도 이제 하이브 소속이죠. 하이브 소속인데 유월부터 예, 미국 투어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미국은 독, 이제 코로나 백신 많이 맞았기 때문에 이제 공연도 하고 이 투어도 잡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타카 홀딩스 인수에 대한 그 시너지를 좀 예를 들어보면은, 이 월트 디즈니를 예를 들어서 월트 디즈니가 시가총액과 엠앤에이를 비교해서 엠앤에이를 했을 때 이 시가총액의 추이를 나타내는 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이렇게 인수를 하고 나서 마블을 인수하고, 그리고 루카스필름 인수하고, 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십 세기 폭스를 또 인수하고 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주는 이런 차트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만큼 지금 이타카 홀딩스의 콘텐츠 확보가 하이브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이점이 될지는 예, 다시 말하지 않아도 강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이브의 조직 개편도입니다. 보시면은 비티에스가 이렇게 하이브 레이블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하이브 아메리카에서 지금 저스틴 비버, 그리고 아리아나 그란데 같은 다양한 이제 미국 가수들이 포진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타카 홀딩스의 인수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 한국뿐 아니라 이제 아메리카까지 어우르는 세계 최대의 기획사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타카 홀딩스 주요 아티스트들의 이천이십 년 앨범 판매량을 보시면은 예, 저스틴 비버는 워낙에 유명하죠. 예, 기네스 기록만 열여섯 개 가지고 있는 큰 가수고, 아리아나 그란데도 기네스 기록 스물두 개, 탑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댄앤 샤이, 그리고 와이지, 그리고 이디나 멘, 멘젤 같은 예, 미국에서 전혀 꿀리지 않는 대형 가수들이 포진해 있고, 지금 유튜브 구독자도, 구독자도 지금 원래 일 점 이억 명 수준이던 그 비티에스가 지금 이타카 홀딩스 영입으로 이 점 구억 명, 엄청난 이런 큰 팬덤을 이제 비티에스, 그러니까 하이브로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타카 홀딩스 및 하이브와 협력하는 주요 가수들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지금 전 세계에서 일 위에서 사 위까지 한 번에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저스틴 비버 일 위로 이타카 홀딩스죠. 그리고 아리아나 그란데 사 위로 이타카 홀딩스입니다. 그리고 블랙핑크는 와이지 인데 지금 협력을 통해서 이제 하이브에 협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비티에스는 원래 하이브의 핵심 멤버죠. 이런 네 명의 탑 사 모두 가져갔습니다. 이런 엄청난 팬덤을 가지고만 있으면 문제가 아니죠. 이제 이 팬덤을 쏟아부을 수 있는 위버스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위버스가 이제 이 팬덤을 집합시키는 에스엔에스 겸 이제 굿즈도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에 현재는 비티에스만 입점이 되어 있지만 여기에 아까 그 세 명의 추가적인 네, 블랙핑크, 그리고 아리아나 그란데, 그리고 비버까지 합쳐진다면 이 세계 최대의 팬덤이 위버스에 입점이 되면서 이 위버스의 가치가 더 커질 것이고, 이미 위버스는 지금 매출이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이 위버스가 비티에스가 지금 활동하지 않아도 계속 매출이 늘고 있는데, 이 비티에스가 오월 이십일일에 컴백을 한다면은 지금 이 파급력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국민연금 또한 이렇게 큰 지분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지금 튼튼한 회사임이 지금 이미 가려졌고, 여러분께서는 지금 제가 전에 영상을 찍었을 때처럼 저점을 줬을 때 매수를 하신다면은 지금 목표가를 더 크고 높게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전 저점이, 전 고점이 이십팔만 이천 원인데 이 전 고점을 돌파해서 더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얘가 하이브 오월 이십일일에 큰 호재가 있으니까 지금 이 상승은 더 끌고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하이브 꼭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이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